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이 절 예후가 일어나서 사마리아로 가더니 도중에 목자가 양털 깎는 집에 이르러 예후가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 묻되 너희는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우리는 아하시야의 형제라. 이제 왕자들과 태후의 아들들에게 문안하러 내려가노라 하는지라. 이르되 사로잡으라 하매 곧 사로잡아 목자가 양털 깎는 집 웅덩이 곁에서 죽이니 사십이 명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예후의 숙청 작업이 막바지로 접어듭니다. 예후가 사마리아로 가던 중 유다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들이 누구인지를 묻습니다. 그들이 자신들을 밝히자 예후는 그들을 다 죽이는데 사십이 명이 죽임을 당합니다. 예후가 아하시야 왕을 죽였기에 그 형제들도 또 지인들도 죽이지 않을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보복을 당할 수 있기 때문이죠. 피해 숙청이 이어지고 있죠. 십오 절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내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크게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그 후 예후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이 자신을 찾아오는 것을 보게 되는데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은 광야에서 엄격한 금욕 생활을 하던 레갑 족속의 후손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에 레갑 족속에 관해 잘 나오는데 이들의 구별된 신앙으로 인해 하나님께 칭찬을 들었었죠. 이 레갑 사람들은 집을 짓지도 않고 포도나무 소산을 먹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사는 금욕주의자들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요람 왕의 우상 숭배와 종교적, 타, 종교적 타협을 거부하는 자들인데 예후의 소문을 듣고 찾아온 것입니다. 예후는 이런 여호나답과 연합해서 나머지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숙청합니다. 그런데 예후의 말이 참으로 멋있습니다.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예후는 여호와를 위한 열심이 있습니다. 그 열심으로 인해 아합 집안을 심판하고 있죠. 이어진 구절에서는 바알을 섬기는 이방 제사장들을 또한 진멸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 아니면 불가능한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들도 열심을 내야 합니다. 예후와 레갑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열심이죠. 레갑 사람들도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있어서 금욕 생활을 하며 구별된 삶을 살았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타협하지 않고 믿음을 지켜냈습니다. 이런 열심을 가진 두 사람이 연합한 거죠. 그러니 더 큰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열심을 내야 할 때는 내야 합니다. 기도할 때도 이왕 기도할 거 열심을 가지고 뜨겁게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응답이 있고 하나님도 만납니다. 하나님 말씀을 볼 때도 열심으로 봐야 합니다. 숙제하듯이 대충 봐서는 소용이 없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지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봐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열심을 잃어버렸습니다. 이런 열심을 열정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열정을 잃어버린 거죠. 하나님에 대한 열정도 없고 하나님 일에 대한 열정도 없고 세상에서 맡겨진 일에 대한 열정도 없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열정이 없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들은 열정으로 열심으로 침노에 들어가야 합니다. 갈렙은 모두가 은퇴할 나이인 여든다섯 살에 이 산지를 나에게 달라고 열정을 가지고 요구했고 그 열정으로 인해 헤브론 산지를 얻게 됐습니다. 그러니 우리들도 열정과 열심을 내야 합니다. 이왕 하는 일이라면 열심을 갖고 해야 합니다. 이왕 맡겨진 일이라면 열심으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열심도 내야 합니다. 열심으로 기도하고 열심으로 찬양하고 열심으로 예배 드려야 합니다. 더 높은 이상에 대한 꿈을 꿔야 합니다. 그 꿈을 위해 열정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들도 예후처럼 소망하는 것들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열심이 중요하지만 그 열심이 나의 열심이 될 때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내 열심대로 잘 되면 문제가 없지만 내 열심대로 안 되면 시험에 빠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남들을 원망하게 됩니다. 그 좋은 예가 엘리야죠. 엘리야는 자신이 하나님께 열심히 유별하다고 자랑했던 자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 절입니다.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자, 열심히 유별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열심대로 안 되자 낙심해서 로뎀나무 아래로 가서 하나님께 죽기를 구했죠. 믿음을 가진 자가 자기밖에 없다고 불평했습니다.
자, 또한 내 열심은 한계가 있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인간이다 보니 우리들의 열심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예후가 하나님에 대해 열심을 냈지만 예후도 한계가 있습니다. 내일 큐티 본문 내용을 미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자, 예후가 열심을 냈지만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나님과 금송아지 우상을 같이 섬긴 거죠. 또한 예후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예후의 열심도 한계가 있는 거죠. 바로 인간의 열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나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열심이어야 합니다. 우리들은 나의 열심을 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게 해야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그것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 삼십이 절입니다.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이다. 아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신다고 합니다. 나의 열심이 아니라 여호와의 열심이 이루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꼭 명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열심이 아닌 나의 열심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마르다죠. 마르다는 자신의 열심으로 일했던 자입니다. 그런데 자기 뜻대로 안 되자 동생 마리아에게 화가 났고 예수님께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내 열심으로 일하는 분들은 내 열심대로 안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내 열심대로 안 되면 시험에 듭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처럼 나의 열심으로 교회 일을 하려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열심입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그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이 절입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잘못된 열심은 내 의를 세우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세우는 게 아니라 나를 드러내려고 열심을 내는 거죠. 이런 자들이 내 뜻대로 안 되면 시험에 들어서 남들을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나의 열심인지 하나님의 열심인지를 잘 분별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내 의인지 하나님의 의인지를 잘 분별해야 합니다. 그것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자, 내 뜻대로 안 되었을 때의 나의 반응을 보면 됩니다. 나의 열심과 나의 의는 내 뜻대로 안 될 때 마르다처럼 시험에 들거나 불평하거나 누군가를 원망하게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의를 위해 일하는 자들은 내 뜻대로 안 돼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시험에 들지도 않고 불평하지도 않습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시는 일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들은 나의 열심과 나의 의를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이것은 나를 드러내기 위함이고 나의 교만입니다. 하나님의 칭찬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책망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거죠. 우리는 열심을 내되 나의 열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게 해야 합니다. 그 열심이 바른 열심입니다. 자, 이어지는 이십칠 절까지는 예후의 마지막 숙청 작업입니다. 읽지는 않고 내용만, 내용만 잠깐 요약하고 마치겠습니다. 예후는 바알을 섬기는 자들을 제거하기 위해 큰 제사를 바알에게 드릴 것이니 바알을 섬기는 모든 자들을 한자리에 모이게 합니다. 그 후 예후는 호위병과 지휘관들에게 바알을 섬기는 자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그들은 바알의 신당에서 모든 바알을 섬기는 자들을 죽이고 목상들을 불사릅니다. 바알의 신당을 헐어버리고 변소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예후의 왕위 찬탈과 숙청 작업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오늘 말씀 특히 하나님의 열심, 나의 열심이 나오는데 나의 열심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습니다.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내가 열심을 내고 있는 일이 나의 열심인지 하나님의 열심인지를 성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뜻대로 안 돼서 누군가를 원망하거나 불평했을 때 그것이 나의 열심은 아니었는지 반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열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열심이 나를 통해 일하게 하시고 나의 의를 위해 살기보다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